안녕하세요, 최재영입니다. 예, 오늘 시간에는 HTML과 XHTML, 씨에스에스를 어, 문서로 공부할 수 있는 웹사이트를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동영상 강좌로 보는 것도 좋지만은 차분하게 문서로 공부하는 방법도 좋은 방법이거든요. 그래서 어, 유용한 사이트 두 군데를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처음으로 소개시켜드릴 사이트는 트리오 사이트입니다. 트리오 점 씨오 점 케이알이고요. 이 웹사이트를 보시면은 더블유쓰리씨에서 배포하는 어, 문서를 번역해서 이렇게 공유를 하는 사이트입니다. 번역문을 제공을 하는 사이트고요. 그리고 여기 해설 및 예제를 보시면은 이렇게 HTML에 대한 문서의, 문서 강좌를 어, 접할 수가 있습니다. 굉장히 예, 유용한, 유용한 사이트고요. 정리가 이렇게 잘 되어 있습니다. 예, 씨에스에스도 마찬가지고요. 다음으로 제가 소개할 사이트는요, 후니넷이라는 사이트입니다. 후니넷에 여기 document 어, 메뉴로 가시면요, 이렇게 css to reference가 있습니다. 굉장히 유용한 사이트거든요. 씨에스에스에 대한 스타일 시트에 대한 레퍼런스를 이렇게 번역을 해주셔가지고 어, 정리를 해가지고 공유를 해주시는 어, 굉장히 고마우신 분이죠. 예, 굉장히 유용한 사이트고 음, 어, 이런 스타일 시트 쪽에서는 굉장히 유명하신 분입니다. 예, 그래서 제가 이렇게 어, 웹, 유용한 웹사이트 어, 두 곳을 소개를 시켜드렸습니다. 예, 그리고요, 예, 어, 처음 공부하시는 분들이 HTML 그리고 XHTML이 어렵다고 어, 생각을 많이 하시는데요. 예, 그러나 우리가 연습을 꾸준히 하시면은 어느 정도 경지에 오를 수 있습니다. HTML은 이제 웹 프로그래밍 언어 중에서 쉬운 축에 속하기 때문에 어, 빨리 HTML을 마스터를 하시고 좀 더 고급 언어를 공부를 하시는 편이 어, 좋겠네요. 어, 오늘 강좌는 여기까지고요. 궁금하신 사항이 있으면은 제 블로그 kuccblog 닷넷에 들어오셔서 예, 댓글로 달아주시고요. 좀 더 유용한 사이트를 알고 계시면은 다른 분들과 공유할 수 있게 어, trackback으로 날려주시기 바랍니다. 예, 오늘 강좌 여기까지입니다. 감사합니다.